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립니다.
아멘.
봄학기 종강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여름방학 동안에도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과의 영적 사귐이 있게 하시고 진리를 더 탐구할 수 있는 우리 학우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온라인으로 수업을 받는 우리 학생들도 성령 충만한 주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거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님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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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아멘.
봄학기 종강 예배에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 한번 따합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아멘.
우리 유비오 신학교는 개혁주의 신학, 보수주의 신학, 칼빈주의 신학이죠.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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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학교 교훈은 신자가 되라, 서로 사랑하라,
바른
거룩하게 살아라. 예수를 닮아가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교가가 신자되기 원합니다. 그 찬송가요? 왜 아멘이 없어요?
아멘.
예수 닮기 원합니다.
예수만 닮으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한 학기 동안 우리 하나님이 건강 주신 것을 감사하고,
아멘.
아멘.
우리 좋은 교수님들이 우리 학교 와서 강의해 주시는 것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신학 배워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약에는, 구약 성경에는 제사가 다섯 번의, 다섯 가지의 제사가 있죠. 첫 번째는 번제, 두 번째는 소제, 세 번째 제사는 화목제, 네 번째 제사는 속죄제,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속건제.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오늘 종강 예배 주시는 메시지는 두 번째 제사인 소제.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 레위기 강해에 가면 내가 이 이 장을 강해해 놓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또 더 들어가서 보면 큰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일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큰 소리로 레위기 이 장 일 절 찾았으면 아멘.
아멘.
자, 크게 읽어요. 시작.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예. 구약의 제사는 신약의 예배예요. 예배. 그러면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하나? 일 절에 세 가지가 나오죠? 몇 가지가 나온다고?
세 가지요.
세 가지. 고운 가루로.
소제는
할렐루야.
아멘.
무슨 가루?
고운 가루.
고운 가루.
소제물.
그러니까 곡식을 빻아야 돼요. 그래야 향이 나는 거야.
고추도 빻아야 아주 그냥
먹기 좋아요.
그 매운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고추의 맛은 매워야 될 거 아니에요. 곡식을 빻듯이 오늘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을 빻아야 돼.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어.
예수의 향기.
어디다 빻아야, 빻아야 될까? 어? 철구. <laughs> 방앗간에 가서 빻아야 돼.
무시워요.
그 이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 우리의 교만을 빻아야 된다. 뭘 빻아야 된다고?
교만.
어, 교만. 그러니까 우리 그 샤론의 교만도 빻아야 되고, 어?
네.
마리아의 교만도 빻아야 되고, 어? 또 병덕이 그 마, 그것도 아주 교만한 거 있거든. 그걸, 그걸 빻아야 돼.
아멘.
다이아몬드도 빻아야 되고, 어, 하, 빻아야 돼.
아멘.
이걸, 이걸 빻아야만이
교만을 빨아.
고운 가루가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이걸 빻는 것이 뭐냐? 신학교 공부하는 거야.
아멘.
어? 선지학교 와서 훈련, 훈련을 받는 거야. 몇 시까지 나오라. 우리 신학교가 열 시에 강의한다. 그러면 최소한 아홉 시 반까지는 도착을 해야지. 준비를 해야지. 왜 아멘이 없어?
아멘.
어? 이 훈련이거든. 훈련. 그러니까 이 소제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온유성, 온유성, 겸손을 온유성. 그러니까 예수님의 온유하심, 이걸 배우는 거예요. 이해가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학교 와서 이걸 자꾸 빠는 거야. 내 생각은 다 없어지고 주님의 생각만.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뭐 생각을 해도 내 생각이 없어야 돼. 주님 뜻대로 하소서. <laughs> 그 이 단계를 들어가야 하나님 쓰시는 거야. 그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신학교 졸업식을 하는데 그때 아주 좋은 메시지가 들어, 설포, 선포될 거예요. 새 시대, 새 지도자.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거기에 대해 설교를 할 것이고.
특별히 영권에 대한 설교를 좀 많이 하려고 그래요. 영권. 뭐에 대해서? 영권. 이 주의 종은 영권을 못 받으면 아주 불행해요. 목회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 근데 하나님의 영권을 받으면 목회가 저절로 되는 거야. 응? 이해가 되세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아주 힘든 거야. 그래서 신학 공부할 때에 열심히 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열정적으로. 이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이 고운 가루를 잘 만들면 예수님의 인격이 나와요.
아멘.
누구의 인격이 나와?
예수님의
예수님의 인격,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아멘.
그 신학 공부를 하는 것은 뭐냐면 자기를 자꾸만 다듬는 거야. 다듬는 거야. 말하는 것도 다듬고 거친 말을 하던 사람들도 그 거친 말이 없어지고 혈기가 많았던 사람들 그 혈기를 뽑아내야 돼요. 응? 어떤 사람은 뭐 목사라는 사람들이 뭐 혈기를 뽑아내는데 그건 가짜 목사요. 응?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게 고운 가루를 만들라. 해봐요. 고운 가루를 만들라.
고운 가루를 만들라.
응. 나라고 하는 것이 없어져야 돼. 나. 자존심. 응? 이 자존심이 없어져야 주님이 사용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는 고운 가루, 그 다음 뭐요?
기름을 붓고 그 위에
그 위에다가 기름을 부으라.
기름을 붓고
이것은 성령님의 기름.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어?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어? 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포로된, 포로된 자에게 자유함을 주시고 눌린 자를 일으켜 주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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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역을 해야 되는 것이 뭐냐? 성령 충만이요.
음.
이 성령을 받으면 진리의 영감을 받아요.
아멘.
합시다. 진리의 영감을 받는다.
진리의 영감을 받는다.
그러니까 성경을 보는 눈이 열려지는 거야. 무슨 눈이 열려져요?
성경을,
성경을 보는 눈. 성경을 해석하는 능력. 어? 무슨 능력? 성경을 해석하는 능력.
아멘.
그러니까 우리 유비유 출신 그러면 말씀을 쪼개는 능력을 받아야 돼. 어? 이건 누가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 받은 사람에게 어? 영안을 열어주시는 거야. 어? 오늘 여러분들 신령한 눈이 떠지시기를 바랍니다. 어? 신령한 눈이 쫙 열려져 가지고 어? 말씀이 열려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자유케 하리라. 그게 매인 것들이 풀어지는 거야. 어? 그 진리가 없는 사람들은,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맨날 그냥 애굽에서만 살잖아. 고난 속에서만 그 헤매고 살잖아요. 제대로 배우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학교 공부가 그렇게 귀중한 거예요. 지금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학생들도 보면 참 잘하는 사람들 많아요. 그 제자들 가운데도 이 온라인으로도 공부하는 학생들 가운데서도 목회를 크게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응? 근데 제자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본교에서 공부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진리의 영감이 충만해야 돼요.
아멘.
갑시다. 크게 해봐요. 주여, 진리의 영감을 주소서.
주여, 진리의 영감을 주소서.
성경을 보는 눈을 주소서.
성경을 보는 눈을 주소서.
할렐루야.
아멘.
성경이 열려져야 돼. 야, 성경이 열려진다. 어? 해봐요. 야, 성경이 열려진다.
야, 성경이 열려진다.
좀 감탄을 해봐 좀.
아멘.
해봐 크게. 야, 성경이 열려진다.
야, 성경이 열려진다.
할렐루야.
아멘.
성경이 열려지면 막 복음을 전하고 싶잖아요.
아멘.
내가 받은 성경 진리를 받았는데 견딜 수가 없어. 막 전하고 싶은 거야. 이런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는 기름을 붓고 그 위에 또 뭐 붓죠?
유향을 놓아.
유향을 넣어. 유향.
해봐, 유향.
유향.
이것은 기도의 향이에요. 기도의 향. 기도의 향기. 이 기도를 많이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는 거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
향기.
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만나면 예수님의 향기가 나야 되거든. 아멘.
아멘.
어? 이 장사꾼 냄새 나면 안 되는 거야? 왜 아멘이 없어?
아멘.
목사는 목사지만 목사 같지가 않아. 장사꾼이야 꼭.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거짓 선지자가 많거든. 거짓 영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하나님의 영은 진실한 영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예수의 향기가 나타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 다음 이제 네 번째가 십일 절에 나오는데 몇 절에 나온다고?
십일 절.
십일 절. 자, 크게 읽어봐요. 시작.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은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여기서 보면 이제 네 번째가 누룩, 누룩을 넣지 말라. 누룩은 부패성을 말해요. 부패성. 뭘 말한다고?
부패성.
부패성, 죄를 말하는 거예요. 죄를 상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죄를 끊어야 돼요. 죄. 죄를 끊는 것이 뭐예요? 회개지, 회개. 십자가의 보혈로 자기의 죄를 씻어야 돼요. 아멘.
아멘.
이것이, 이것이 번제잖아, 번제. 번제의 제사. 그러니까 십자가의 보혈로 자신의 모든 죄를 날마다 씻는 거야. 믿으시면 아멘.
아멘.
그래서 누룩을 넣지 말아라. 자꾸만 퍼지니까. 고린도 교회가 죄가 들어와가지고 교회가 분쟁이 많았잖아요. 열 가지의 문제가 있었는데 아주 말도 못하는 그런 싸움이 일어났던 거예요.
그래서 말세에 쓰시는 종들은 성화된 사람, 성결한 사람, 할렐루야.
아멘.
예? 죄를 끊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뭘 넣지 말아라?
꿀을 넣지 말라.
꿀을 넣지 말아라. 해봐요. 꿀을 넣지 말아라.
꿀을 넣지 말라.
꿀은 달잖아요.
달콤한 유혹.
이 꿀이 뭐, 무엇을 말하느냐? 설교를 말하는데 설교. 설교가 다르면 안 돼. 단, 다, 설교가 달, 다른 설교는 뭐냐? 거기다 설탕을 많이 바르는 거야. 뭘 바른다고?
설탕.
설탕. 예화를 든다든가, 응? 또 웃기는 말을 한다든가. 그 웃기는 목사들 많잖아요. 성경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이야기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교 출신들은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라 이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 이, 이게 설교예요. 그래서 꿀을 넣지 말아라. 이 단 거를 많이 먹은 당뇨병 되잖아. 당뇨병. 그 당뇨 환자가 힘을 못 쓴다고. 너무 단 것만 먹어서. 현대의 교회가 지금 그렇습니다. 너무 뭐 설교를 많이 하지만은 너무 단 것만 줘가지고. 그러니까 교인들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여러분들, 우리 신학교는 성경주의, 보수주의, 칼빈주의, 오로지 성경만 강해할 수 있는 그런 영적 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럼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십삼 절인데요. 몇 절이라고?
십삼 절.
십삼 절 읽어요. 시작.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아멘.
아멘.
뭘 치라 그래서?
소금을.
소금을 치라. 이 소금이 참 좋은 식품이에요. 이건 소금을 치라.
소금은 부패성을 막는 거예요. 뭘 막는다고? 부패성을 막아주는 것이 소금이에요. 소금은 변질되지가 않아. 변질. 사람은 변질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어, 사람은 변, 변질. 아주 나쁘게 변질돼요. 근데 크리스찬들은 변질되면 안 된다 이거야.
맞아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 유비유 출신은 영원한 유비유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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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가 뭐라고 해도. 그래서 우리 학교 와서 공부를 해야 돼. 나는 많은 그 학교 중에서도 유비유가 최고야.
아멘.
어? 아마 서부의 하버드를 만들어야지. <laughs> 할렐루야.
아멘.
어? 영적으로 서부의 하버드를 만들고 싶은 거야. 어? 소금을 쳐라. 이건 변질되지 말아라. 어? 뭐가 변질되지 말아야 하느냐? 첫째는 믿음이 변질되지 말아야 돼.
아멘.
그냥 여러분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님만 따라가세요.
아멘.
어? 예수님. 예수님만 꼭 잡고 나가봐. 안 되는 것 같은데 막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 어?
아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아멘.
변하지 말아야 돼.
아멘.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소금을 치라. 변질되지 말아라.
아멘.
에? 이것은 뭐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되어 하나님의 나라의 선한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방학 동안에 우리 학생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 동행해 주시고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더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기도의 골방을 찾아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영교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 성령 충만한 크리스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이왕 쓰시는 거 영권 있는 주의 종들로 만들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을 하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